열심히들 해.
의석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76회 인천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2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의 의사 일정은 각 상임위원회에서 예비심사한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사하는 일정이 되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회의 진행 방법은 먼저 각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 결과에 대하여 일괄 보고를 받으시고 일괄 질의 및 답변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은희 의원님 나오셔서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 운영위원회 부위원장 유은희 의원입니다. 금일 9월 30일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심사한 의회 사무국 소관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추경 예산안에 대한 주요 심사 내용을 말씀드리면 총 사업비 증액 없이 기정역 내 항목 간 이동으로 집행 효율을 높이고자 하는 것으로 직원 위탁교육비, 의원 수행에 관한 사항, 의회 해외 시찰 견학, 수행 여비에 관한 사항, 의원 국외 여비에 관한 사항, 지방의원 위탁교육비 민간에 관한 사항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도 있는 심사 결과 원안대로 예비심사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우리 위원회에서 작성한 예비심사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예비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유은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홍순서 의원님 나오셔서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획행정위원회 홍순서 의원입니다. 지난 9월 29일 기획행정위원회에서 심사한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추경 예산안에 대한 부서별 주요 심사 내용을 말씀드리면 예산법무과의 일반회계 예비비에 관한 사항, 총무과의 성남1동 행정복지센터 신축에 관한 사항, 문화관광체육과의 시민문화예술공간 조성 지원사업에 관한 사항, 재무과의 소외도서 항로 운영 지원에 관한 사항, 분구추진과의 검단구 임시청사 확보에 관한 사항, 정보통신과의 검단구 임시청사 통신실 구축에 관한 사항, 동행정복지센터의 검암 경서동과 당하동 통반장 활동보상금에 관한 사항으로 우리 위원회에서는 추경 예산안에 대한 심도 있는 심사 결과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예비 심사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우리 위원회에서 작성한 예비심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예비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홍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복지도시위원회 소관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 보고는 서면 보고로 가로막고 자원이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훈 의원님 나오셔서 환경경제안전위원회 소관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환경경제위원회 부위원장 유은희 의원입니다. 지난 9월 29일 환경경제안전위원회에서 심사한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추경 예산안에 대한 부서별 주요 심사 내용을 말씀드리면, 환경국 기후대기과의 전기자동차 완속 충전시설 이전 지원 사업에 관한 사항, 생태하천과의 2025년도 우기 대비 빗물맞이 정비에 관한 사항, 가정 배수 펌프장 침수에 따른 응급 복구에 관한 사항, 자원순환과의 업사이클 페스티벌에 관한 사항, 공원과의 천칭자리 공원 어린이 놀이공간 정비 사업에 관한 사항, 삽지공원 위험시설물 교체 사업에 관한 사항, 도담공원 다목적 구장 조성에 관한 사항, 산림정원과의 일반 공무원 진화대 개인 진화장비에 관한 사항, 성남 유수지 유지관리 및 활용 방안 타당성 검토 용역에 관한 사항, 경제국 경제정책과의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관한 사항, 청년정책 일자리과의 인천형 청년월세 지원 사업에 관한 사항, 지역특화 청년 사업에 관한 사항, 청년 창업지원센터 구축에 관한 사항, 안전교통국 안전총괄과의 검단 CCTV 통합관제센터 구축에 관한 사항, 왕길 펌프장 대형 양수기 설치에 관한 사항, 폭염관리 대책 지원에 관한 사항, 서구 왕길동 공장 화재 피해 지원에 관한 사항, 교통정책과의 렌트 차량 등록 유치 관련 유공공무원 국외 연수에 관한 사항으로 우리 위원회에서는 심도 있는 심사 결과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예비심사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우리 위원회에서 작성한 예비심사 보고서와 예산안 조정 내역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예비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각 상임위원회로부터 예비심사 결과에 대한 보고를 받으셨습니다. 종합심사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보고를 마치신 의원님께서는 자유롭게 퇴실하여 주셔도 좋습니다. 예, 다음은 질의 및 답변 순서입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없습니다.
더 이상 질의가 없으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예, 그럼 토론에 앞서 각 상임위원회에서 예비심사한 예산안에 대한 논의 및 계수 조정을 위해 약 10분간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약 10분간 정회를 선포합니다.
예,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예, 정해 시간 동안 위원님들 간에 심도 있는 논의와 토의가 있었으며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과 같이 계수 조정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예, 다음은 토론 순서입니다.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예, 이훈희 의원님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은희 의원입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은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할 것을 동의합니다.
예, 또 다른 의견 있으신 의원님 계십니까? 예, 더 이상 의견이 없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그럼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제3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은 이훈희 의원님께서 동의하신 바와 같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276회 인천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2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예산안 심사에 심혈을 기울여 주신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집행부 간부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